이스라엘 배우자 초청 서류, 이거 모르면 3개월 날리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인구이민청 공식 문서에는 인증이라는 단어가 딱 박혀 있습니다. 이게 대체 뭘까요? 문서 전문가가 쉽게 풀어드립니다. 인증이란 바로 아포스티유를 받으라는 뜻입니다. 한국과 이스라엘은 아포스티유 협약국입니다. 외교부 아포스티유를 꼭 받아야 국제적으로 인정됩니다. 그리고 번역 요건은 영어 번역 공증으로 해결하세요. 아포스티유 절차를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필요한 서류를 준비합니다. 무료 사전 검토를 통해 서류 보완사항을 안내받으세요. 이후 번역 및 번역 공증을 진행합니다. 아포스티유 협약국은 아포스티유로 국가 간 인증이 완료됩니다. 덕분에 시간과 비용이 드는 대사관 인증 절차는 생략됩니다. 이렇게 아포스티유 완료된 문서를 해외 기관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ApoGlobal은 행정안전부 지정번역행정사가 서류에 대해 책임을 지고 진행합니다. 지금 바로 ApoGlobal과 상담을 시작하세요.